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베드로전서 2장 24절. 사람의 병을 고치는 치료책은 한 가지뿐입니다. 양심이 나를 고소할 때 안식과 평화를 얻을 수 있는 방법. 내가 알고 있는 방법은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내 죄를 지시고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아들 나사렛 예수를 아는 것입니다. 그가 나를 사랑하여 나를 위해 죽으셨기에 양심의 고소에서 깨끗게 되었음을 믿고 아는 것입니다. 그 후에도 나는 자신의 연약함과 실패, 그 이름에 합당하게 살지 못하는 무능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또다시 그분께로 돌아갑니다. 내가 넉넉히 이기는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와 성령의 능력 때문입니다. 창조주여 영원하신 재판장을 만날 일을 생각할 때 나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입게 되라는 것과 그가 내 손을 잡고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즐거움으로 서게 하시라는 것입니다. 나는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만 만족을 얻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문제를 해결받습니다. 세상에 있는 수많은 방법들은 막상 가장 필요한 순간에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실패하는 법이 없으십니다. 언제나 모든 면에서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저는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할수록 다음과 같은 찰스 웨슬리의 고백에 더더욱 동의하게 됩니다. 전능하신 예수께 나의 소원 있으니. 그리스도는 여전히 각 사람의 유일한 소망이며 온 세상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복음은 지금도 적절한 것일까요? 오직 복음만이 인간의 문제를 다루어 줄 수 있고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